좋았어. 잘 놀았다. 나 집에 갈게. 어, 그래, 잘 가. 에이, 근데 이런 곳에 동굴이 있었나? 짜잔. 누구세요? 야, 나 몰라. 나 케이스 낸 놈이야. 아, 그렇군요. 아, 그렇구나. 케이스 주세요. 아, 알았다. 네가 할 일은 먼저 좀비, 스켈레톤, creeper, 거미, 독거미, 번개 맞은 creeper, 박쥐, 슬라임 이렇게 없애면 돼. 충격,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대신 황금을 주겠다. 오, 좋아요, 좋아요. 오, 좋아요, 좋아요. 내가 골드 줄 테니까. 골드 갖다 놨어. 그러니까 빨리 가. Yes, sir. 가야지. 에베베. TNT 공격. 엥? 붕. 꽉. 히히히. TNT 맛이 어떠냐? 엥? 크리 크리. 죽여버려. 크리. 어, 화살표다. 계속 직진. 너도 아웃. 스켈레톤. 어? 얘 누구지? 어? 사라졌네. 그래, 이것도 앞으로 가자. 넌 일단 아웃. 그래. 화살표 보니까 딱 요쪽인 걸 알았군. 흐흐. 넌 그냥 보내줄 순 없지. 우억. 이쪽만 가면 보물이다. 하지만 라이. 내가 본 적 없는 몬스터들이라서 좀 그렇네. 카트 버리고 공격! 너희 둘부터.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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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! 너도! 우후, 이 보물은 이제 내 거다. 하하하. 에헤, 빨리 가서 칭찬받아야지. 자, 몬스터 시체들은 가져왔냐? 아니요. 실험 도구였는데. 에이, 몰라. 난 집에 가야지. 보물까지 얻었네. 개이득. 뿅. 스티브 감히 내 몬스터들 죽이고 내 보물까지 훔쳐. 아, 훔쳐. 좀비 시체들. 아까워라. 다음에 다시 보자. 그럼.